여자들에게 온갖 사랑을 받는 남자는 이런 잠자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훈자입니다. 오늘은 잠자리에서 사랑받는 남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자신이 가진 힘이 십이라면 삼 정도의 힘만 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몸의 온도를 달궈놓기 위한 스킨십도 서로 합체가 될 때도 그냥 모든 잠자리를 통틀어서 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 사람들이 착각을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여자들이 잠자리를 할 때 힘이 좋은 남자를 원한다 라는 말을 듣고 관계를 강하게 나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 힘이라는 게 그 여자에게 작용하는 강한 힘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잠자리에서 지치지 않는 힘, 나의 소중한 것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힘, 또는 어떤 체위를 하더라도 그걸 해낼 수 있는 힘을 말하는 거지, 여자에게 거친 손길로 강한 스킨십을 하는 힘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걸 명심하셔야 합니다. 잠자리를 할 때는 자신의 삼 정도 되는 작은 힘으로 여자에게 자극을 주는 것이 최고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포인트는 닿을 듯 말 듯한 스킨십을 해주셔야 그 여자의 감각이 예민해져서 더욱더 자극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쉽게 만진다 라는 느낌보다는 간지럽힌다 라는 느낌에 더 가깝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자와 합체를 시작할 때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시작과 동시에 과격한 움직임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여자에게는 고통만 주고 좋은 느낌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다음 잠자리라는 기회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처음 여자와 합체를 시작할 때는 삽입 후 십 초 정도 가만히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천천히 힘을 주지 않고 느린 속도로 진행을 하시다가 점점 속도를 올라가는 방향으로 가셔야 본인에게는 느린 자극이 올 순 있지만 여자에겐 최고의 자극을 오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뿐인 관계를 열 번까지 늘리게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스킨십을 할 때 너무 오랜 시간을 머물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서로 온도를 올리려 할 때 예민한 곳을 자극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자극이라는 시간이 오래되면 여자에게는 고통만 주게 될 겁니다. 쉽게 반대로 남자의 그곳에 있는 걸 누가 계속 비벼댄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처음에는 낯선 손길에 좋을지 몰라도 점점 초가 분이 되게 된다면 더 이상 느낌이 아닌 통증이 되게 될 겁니다. 그럼 아프다고 말하면 되지 않느냐? 그렇게 말하면 내가 다른 것을 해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자의 입장에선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과의 흐름을 깨고 싶지 않아서 라는 이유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의외로 아프다 라는 말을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러니까 애초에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물지 말자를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이상 잠자리에서 사랑받는 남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잠자리라는 게 취향에 따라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평균치를 이야기한 것이기 때문에 항상 말씀을 드리는 모든 잠자리의 해결책은 소통이라는 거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맞춰주는 잠자리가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한 번 하고 멈추고 싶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말리지 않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